아이고. 야, 진짜 저 무지개처럼 해가지고 싹 올라오는 것 같다.
와.
이게 카메라로 봐야 돼, 카메라로. 안 그러면 맨으로는 못 보겠다. 벌겋게 올라오겠는데? 깜빡이겠지? 쑥 올라오던데 저게. 가만히 있다 그냥 쑥 올라와 버려.
아이고, 아이고.
어?
아이고, 바로 칸, 칸 카메라로 봐야지.
가만히 있다가 푹 올라온다 이거.
내려오다가 사람들 다 일어서서 가지고.
그렇지. 지금 순간에는 지금 순간에는 그렇겠지. 저 사람들은 안 보고 내려왔으니까.
응?
진짜 눈부시.
눈 보신다, 이제, 이제 안지네.
어?
떴다.
아니야, 안 떴어, 아직. 좀 더 있는 것 같아. 아유.
근데 나무에 다 가리는데.
어? 중간중간에
나무에 안 가리는데 가면 안 돼.
너무 안 가리는데.
살살 가봐. 있는 거. 살살 가봐. 사람들 다 깜빡이 놓고 가고 있어.
차도 다 가는데. 순이. 다 나무 가릴 것 같은데.
안, 조금 나은데 있을란가. 귀여운다. 진태낭나인 다 안 보인다 진짜는.
진짜 올라온다. 진짜 정거리 올라온다.
어?
올라온다.
등거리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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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쑥 올라와 버린다니까 저게.
어?
아, 맞네.
아유, 아이고, 눈이야.
응, 정거리 올라왔어, 저봐. 눈 열고 해봐,
어, 올라왔어 지금.
어?
지현아.
아니, 여기 가려. 조금만 더 가.
근데 나무, 나무 더 붙여.
조금 앞으로 갈까?
아, 됐다.
아야야야야.
됐어.
응.
아,
올라와 버렸어 지금.
올라와 보자고.
올라와 버렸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어, 어, 봤네. 뭔가, 어, 떴다.
올라왔어. 어, 떴다.
어, 떴다.
드디어 떴나요?
진짜, 진짜.
딱 이 순간이다.
어, 떴다. 어, 그 순간 타고, 어?
나무, 나무가 길어갖고. 보인다.
어?
좀 더 내려가.
내려가?
싹 내려가 봐라.
좀 더.
아니야, 잠시만.
이 쑥 더 내려가자.
보이냐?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더 내려가. 그렇지.
어?
어.
<laughs>
어이구, 이제 올라왔어, 저거.
어? 더 올라왔다.
쑥 올라온다, 이거 저거. 어? 와, 저 완전히 직접, 직접 봐야지 멋지다. 직접 봐야지, 저게. 카메라가 완전히 차원이 틀리네. 그러니까 저게 막 불덩이처럼 막 올라온다, 이거 저거.
아이고야.
어? 불덩이처럼 막.
카메라로 봐야 바로 눈으로 보면 뭔데.
와, 저 올라온다, 지금. 반달 형식으로 해가지고.
진짜 올라왔다, 저거.
어.
어, 자, 어, 어.
와, 저, 저런 거 보려고, 아니, 산에서 보는 게 더 낫다.
번쩍번쩍하네, 역시.
확실히 바다하고는 또, 또 틀리네. 이 사, 산이 더, 어, 산이 더 좋네.
번쩍번쩍하네. 윤기가 더 많이 나는데. <laughs> 윤기가 더 많아.
어, 완전히 막, 불덩이.
하나 바다에서는 그, 해무에, 해무에 가리나, 약간은.
바다에는 그냥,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해무에 약간은 가리지.
근데, 아, 이 산이, 산이 훨씬 낫네.
아니야, 바다가 더.
산이 공기가 일단 좋으니까 선명하다. 선명해. 이야, 이 해 뜨는 순간이네, 이게.
사진 안 찍.
아, 카메라 지금 동영상 찍고 있다, 나는.
응.
오, 쑥 올라온다. 쑥 올라와.
아유, 올라왔다.
어? 쑥 올라오고 있어, 지금.
이게 안 그리냐고.
어? 어?
아, 어?
역시, 어, 어? 카메라 좋은 거하고 안 좋은 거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찍어라.
당연하지.
어? 이제, 어? 역시 그, 효도폰으로, 효도폰이라서 잘 알고 뭔가 이게 밝고 어두운 게 막 팍팍 표시가 나는 것 같은데.
왜 찍을 찍어 올라왔다.
어?
음. 이야.
어,
야, 이제, 이제 절반 올라왔다. 절반 올라왔어.
아니, 어? 다 안 올랐나?
어, 절반 올라왔어, 지금.
어. 와.
절반.
어, 눈이
이제 한 오분의 삼 정도 올라왔다. 야, 저렇게, 저렇게 불덩이처럼 올라오네, 진짜. 저런 걸 이제 보려고 이제 사람들이, 그죠? 확실히 바다보다 여기가 크다, 커.
응. 그래?
어, 엄청 크다, 여기가. 바다는 그냥 뭐 순식간에 또 막 안 보일 때도.
이거 하면 어디 가는 데는 불모산 저쪽으로 가야 되네, 그러면은. 어?
그래, 저쪽으로 가야 돼. 그 동물선 있는데.
이쪽, 이쪽으로 가갖고는 이 산 연, 연속으로 타기 때문에 영 아니다.
오히려 있잖아. 그냥 이런 데서 저 산에 떠오르는 거 그런 거 보는 게 훨 낫다.
어?
산에 올라가 버리면 또
뭐.
이게 떠오르는 모습이 좋아야 되거든. 떠오르는 모습, 저런 순간을.
그래도 안지 안 올라왔는 것 같다.
이제, 이제 한 오분에 한 삼 정도 올라왔다.
여기는 거의 수평인데 아까 그거는 경사가 좀 있었는데 여기가 이쪽이 더 낫나?
어?
이쪽에서 보는 게 많이 내려왔는데도 여기가 더 잘 보이네. 아까 거기는 영 이상한데야. 산에
뭐, 금세 올라왔다.
음.
앞에 높은 산 걸려가지고 이상하게 됐어.
금세 올라왔어.
자, 올라온다. 자, 한, 한, 이제 거의 다 올라왔다, 이제. 한 십분의 칠 올라왔다. 십분의 팔. 와, 거의 다 올라왔다. 십분의 구다, 이제. 십분의 구. 이제, 이제 거의 다 올라왔어. 십분의 구. 동그랗게 올라왔어. 와, 이게 직접 눈으로 보는 게, 완전 십 원짜리 동전, 오백 원짜리 동전만 하다.
아이, 뒤에 사람들 막 제법 많다. 자, 하나씩 하나씩 내려.
이 순간을 보려고 다 올라온 거야, 이거 원래. 예, 이 해 뜨는 순간, 그죠?
어, 다들 포기하고 내려오다가 이어서 오는 거다. <laughs> 응.
어. 둥그렇네, 완전.
나무 가려.
어, 조금 더 내려가 볼까?
조금 내려가 봐라. 어.
조금.
조금 내려가 봐.
올라왔다, 올라왔다. 이제 진짜 올라왔다.
그래. 완전, 완전 떠버렸어.
됐어?
어쨌든 나무 가려 싫어.
어? 어. 이쪽이 딱 됐네. 딱 맞네. 지금 딱 구도가 딱 맞네. 나무 딱 중간에 딱 들어가지고.
이제 새를 밑에 내려가 찍어라.
주변에 나무가 있어서 싫어.
해 뜨는 걸 사람들이 안 보니까 어디서 뜨는지도 몰라가지고.
어? <laughs> 그러니까 뜨는지 알아? 그럼 한 번씩 와, 와봤어야 알지.
어?
해 뜨는 명소.
얘는 남는 길.
다, 아, 아저씨도 다 봤는갑다. 이제 다 떴다고 갔네.
하모 이제 잡아줘. 뭐 엉뚱한데 어디로 잡고 있노 지금?
이제 봐, 이제, 이제 안지, 안지 뜬 거 해라.
어?
저 안지 떴다, 이제 저.
어? 아, 동그란데 완전히 진짜 또
됐나?
다 찍었어?
응.
아이고. 전지 다 찍어졌어? 다 올랐어, 이제.
완전 떴나?
저봐, 지연아, 저봐, 저봐, 저봐. 이제 안지 떴어, 저.
완전히 올랐어, 이제.
알겠어.
<laughs>
또 다 됐다. 가자.
와, 크다, 크다, 저봐.
내려가는 차들도.
이거 여기 여기가
저 크다, 봐봐라,
이게
여기가 최고 잘 보이나?
저.
제일 잘 보이는 거.
우와.
여기가 최고 자식아 최고 잘 잡아놨다.
위치가 좋은데, 뭐. 위치, 해 뜨는 장소 좀 알아놔라.
완전,
아이고.
완전 커졌다.
저 아파트에서도 잘 보이는 아파트가 있어, 또. 아이고. 해 뜨는 걸 이제 다 보고 가는갑다.
잡았어.
됐어?
가자. 어. 와. 둥그렇게 올라왔다. <laughs> 스톱!
커브 구간입니다.
보고 가라, 수야.
뭐? 아이, 진짜 안 돼.
이제.
아, 씨.